구독해. 엄마 이거요 갈까?
이쪽으로 가자.
엄마 여기 알아? 이건 아빠 물고기야.
아빠 물고기야?
응.
엄마 물고기는 어딨어?
이거 엄마 물고기야.
윤희 물고기.
우리 물고기 찾았어.
윤희 물고기 찾았어?
엄마 앉아서 볼까?
앉아서 볼까?
앉아.
윤희야 조그마한 물고기도 있네. 조그마한 것도 있네. 우와.
깜깜.
윤아 조그마한
엄마, 거북이 알았어?
거북이? 거북이는 없나 봐. 거북이가 없다, 그치?
거북이가.
아. 물고기도 안녕해줘, 그럼.
거북이 안녕, 안녕. 거북이 갈래? 거북이 가자.
아.
엄마가 돈 줄래?
어?
아빠, 엄마가 돈 줄래?
돈?
엄마 돈.
돈?
응.
돈 아빠, 엄마 갖고 있는데? 아빠가 엄마한테 돈 줬어. 엄마한테 카드 있어요, 나.
엄마, 이거 카드 줄게. 이거 안 기기 때 아빠.
응?
손에 먹을래요.
손으로 먹는데.
손으로 먹어.
이거 안 돼.
응.
응, 그래.
원래 제법 비 떨어진 소리가 들려요? 나 저 귀염둥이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엄마, 엄마,
아?
엄마, 엄마 이거.
아?
저기, 저기.
안녕. 가져갈게.
아, 돌다리를 건너서 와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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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유, 잘했네. 예쁘다.
아울러 서울시에서는 산불이 발생하기 쉬운 계절을 맞이하여 산불 및 화재 예방을 위하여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괜찮아.
자전거야?
응.
이야, 자전거 그림이네.
엄마 올라가봐.
올라타봐. 자전거. <laughs> 아, 타봐. 윤희가 빨리 타봐. 자전거.
탔어.
<laughs> 엄마도 타봐?
가봐.
기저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후후.
오빠, 내가 보내줄 거야.
숨어! <laughs> 아, 귀여워. 텐트니까 뭐 비 와도 뭐 끄떡없네.
그지?
이야, 좋네. 진짜 좋네.
아니야.
놀러 자주 오면 되겠다. 금방 가까우니까.
가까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